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오늘부터 GLC 클래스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대를 일괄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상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가능한 대로 두 대 찍으면 두 대 <laughs> 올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총 여섯 대 보유 중이고요. 여러분들이 같이 협의가 잘 되시면 시승 탁송도 가능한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C 클래스 삼백, GLC 이오삼 포매틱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짧고요. 육만 칠천사백구십삼 킬로미터. 자세는 좋고요. 차량은 검정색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해 보이고요. 휠 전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요게 역각자로 이십일 년 칠월 팔일 초도 등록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올 백 점이란 거 참고하셔서 검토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연흡기 차량이고요. 총장 길이 사 미터 육십육 센티미터, 차폭은 천팔백칠십 밀리미터, 이게 천구백 밀리미터짜리가 있고요. 차폭이 천팔백칠십 밀리미터짜리가 있고, 요거 구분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항시 GLC 클래스는 풀타임 사륜 자동 구단 변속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게 연비는 아주 좋습니다. 이백사십오 마력에 구 점 이 킬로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제가 착오로 잘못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을 때 예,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으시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감안하셔서 오류 설명이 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넓은 아량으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 상태 갑 등급 정도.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백 점, 성능검사 올 백 점은 특히 여러분들이 중요시하는 누유나 미세 누유 이런 부분 무료 수리로 처리가 가능하다, 이런 말씀 미리 드리겠고요. 그런 경우에는 제 도움을 받으셔서 여러분은 불편하지 않게 제가 다 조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접해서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접해서 촬영하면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나오는 차량, 특히 저는 실내 찍을 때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에서 촬영이 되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것이 잘 <laughs> 보여요. 그게 단점이에요. 제, 제게는 단점, 여러분께는 장점. 그런데 그것만 보고 어, 왜 이렇게 지저분해 이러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모든 중고차는 실제 앉아서 삼십 센티미터에서 카메라로 찍게 되면요, 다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뭐 신차급 아닌 경우에 예, 이런 차는 뭐 다 깨끗하게 보일 차고요. 그런 부분은 미리 좀 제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깝게 찍으면요, 뭐 먼지 같은 것이 다 보여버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장점이에요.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지금부터 가깝게 삼십 센티미터 거리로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릴 먼저 보시겠습니다. 그릴 전체 깨끗하고요. 앞쪽은 범퍼 쪽에 아니면 아래쪽에 데코라인, 몰딩, 도금 부분 깨끗하고요. 광상태 좋고요. 삼각별 보시고요. 후드 쪽 보시겠습니다. 후드 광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만 스톤 칩이 이 범퍼 같은 경우는 잘 제거가 되는데 후드 같은 경우는 잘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스톤 칩이 조금은 있다. 많지는 않은데 손볼 정도는 아니다. 요거 보시요. 요거 손톱 끝에 요런 게 스톤 칩인데 하나 둘 셋 세 포인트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보실게요. 헤드라이트 깨끗합니다. 범퍼 쪽 깨끗하고요. 완전 무사고라 휀다 교환이라든가 휀다 판금이라든가 도장이라든가 이런 거는 없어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자, 휠 상태 보십니다. 휠이 네 개가 다 똑같이 이렇게 양호합니다. 양호해도 모서리 스크래치 조금은 있어요. 완전 백 퍼센트는 아니고 요거는 모서리 스크래치, 스크래치예요. 단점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캘리퍼 깨끗하고 브레이크 드럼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마모 상태, 요거는 양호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가신다. 근데 제가 팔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게 <laughs> 삼십 퍼센트지 칠십 퍼센트냐 팔십 퍼센트냐 이렇게 그러시는 분 계세요. 저는 그거는 줄여서 말씀, 저기 높여서 말씀을 안 드립니다. 에, 그렇게 이해해도 해주시고요. 여기는 왁스가 좀 그냥 뿌리고 수건이 안 닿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문콕, 특히 문콕, 문콕은 깨알 문콕은 하나 있네요. 요게 뭐 변형되거나 그건 아니고 겉살 조금 까진 거 이렇게 보시고요. 몰딩 데코라인 요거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이쪽에는 지금 변화가 일체 없고 깨끗한데 우측 뒤쪽에 조금 조금 산화가 됐더라고요. 그거 보시고요. 요런 거는 괜찮은 거고요. 손으로 닦아지는 부분, 앞쪽도 하고 뒤쪽도 요런 데는 문콕 같은 거 보시면 되고요. 뒤쪽 휠은 모서리 스크래치도 없어요. 깨끗해요. 브레이크 드럼 깨끗하게 마모됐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그냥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시는 상태. 이걸 교환하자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혀 교환할 상태는 아닙니다. 자, 뒤쪽으로 갈게요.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GLC 삼백 이렇게 마킹돼 있고요. 뒤쪽에 트렁크나 뒤쪽 범퍼 깨끗합니다. 뒤쪽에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좀 자세 살짝 거리 떨어져서 지금 일 미터 거리에서 하측 부분에, 요 하측 부분에 데코 몰딩 크롬 도금 부분 보시면 깨끗하고요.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 테일 램프 상태 깨끗하고요. 스크래치 같은 거 봐드린 겁니다. 여기 몰딩 라인 여기 보세요. 여기 부분이 살짝 산화됐죠. 요거는 제 손에는 지워져요. 근데 누구 손에는 안 지워더라, 안 지워지더라고요. <laughs> 이게 한두 번 연습해서는 되는 사항이 아니다. 요거는 제가 책임지고 제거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쪽 앞쪽에 도어 쪽에는 깨끗해요. 이거는 뭐냐면 도어를 열고 닫으면서 많이 옷깃에 스치거나 하면서 또 물기도 제대로 닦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단점 하나 이, 눈에 띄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덴트 할 자리에요. 덴트 해서 드리겠습니다. 근데 시승하신 후에 이거 그 지역에서 덴트를 하셔도 돼요. 요런 부분은. 그런데 덴트비 빼줘 이럴 경우에는 제가 난감해지죠. 제가 덴트를 해서 사시는 분에 한해서 덴트를 해서 출고 드리겠다, 그 말씀 드리는 거고요. 우측 휠 상태 보세요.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광상태, 휠 광택도 좋고 브레이크 드럼 마모 상태 보면 깨끗이 마모가 됐어요. 캘리퍼도 깨끗하고 타이어 준수하고, 자, 도어 상태 브이아이피 도어 문콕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모서리 문콕 특히 그런 게 있으면은 보기 싫죠. 문마다 문 네 개가 모서리 문콕 요 부분 문콕이 없다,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몰딩 데코라인, 그 다음에 썬팅 상태 보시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 긁힌 자국 없습니다. 깨끗해요. 좋습니다. 요게 전부 다 그 왁스가 잘못 뿌려져서 이게 한 번 더 닦는다고 왁스 뿌려놓고 빠뜨리면 이런 경우 생겨요. 외판은 전혀 걱정 안 하실 상태. 후드에 깨알, 깨알 두세 개 이런 거는 복원 안 해도 돼요. 손 안 대도 안 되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네 개가 다 동일하다. 우측 헤드라이트 보실게요. 하측부에 포그 램프가 없고, 포그 램프가 없이 라지에타 그릴처럼, 라지에타 그릴처럼 이렇게 보이네요. 요거 지엘씨는 이렇게 큼지막한 삼각별 벤츠, 비엠, 벤츠 엠블럼 상태 보시고요. 이렇게 <laughs> 엠블럼은 작은데 밑에 그릴에 별, 삼각별은 엄청 큽니다. 다 똑같아요. 지엘씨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 차 내가 다음에 계속해서 GLC 여섯 대를 올려드릴 건데, 어, 오늘 같이 한 대 더 올릴지도 모르겠고요. 시간이 되는 한 손님이 지금 시간부터 안 오시면 되는데, 손님 한 분 예약하신 분이 저녁 일곱 시에 도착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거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라이트 켜고요. 도어 상태 보시겠습니다.
도어 상태 그대로, 요거 벤츠 모양, 벤츠의 스타일 그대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에 지저분하거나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괜찮은 거예요. 요거는 왁스가 덜 갔다. 그러면은 이 왁스가 마르면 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됩니다. 이거 여기는 거의 다 말랐어요. 그리고 보시고 여기는 가죽, 가죽, 가죽이고요. 이거는 플라스틱이에요. 밑에, 밑에 부분은. 자, 시트 쪽으로 볼게요. 시트 깨끗합니다. 제가 보는 기준으로는 깨끗하다. 여러분이 보시는 기준으로는 모르죠. 여러분 마음이 더 중요한 거니까. 자, 여기 단점 하나 찍었습니다. 여기 뭐 찍혔었나 봐요. 저거는 참 복원하기 애매하네요. 요거를 비용 들어서 해드리자니 안 해도 되는 건데, 여러분들한테는 단점이고 요거 <laughs> 판매하는 사람한테는 참 애매한 거고, 어, 그런 부분이에요. 저거 복원 안 해도 이상은 없어요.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한 건 없는데 단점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단점을 말씀드리는 게 올바르다 생각을 하니까요. 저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예, 동승석 도어 상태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 뭐 운전석 시트 상태와 뭐 거의 비슷하고요. 바닥은 고무 매트. 이 고무 매트가 더 좋아요, 사실. 고무 매트 깔려 있고요. 대신 어, 여기 사물함 열었습니다. 사물함에 순정 매뉴얼만 들어있고요. 다른 장치는 없습니다. 다른 장치는 없고요. 시동이 꺼져서 램프 안 꺼졌고요. 대시보드 보실게요. 대시보드 이렇게 깨끗하고, 대시보드는 뭐 모든 차가 다 그렇고요. 지엘씨의 전형적인 앞에 대시보드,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차량 설정 관련, 미디어 관련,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공조기, 통풍구. 요게 지엘씨가 모니터가 이렇게 작아요. 다 작아요. 요게 저는 좀 지엘씨는 그 대신에 가격이 신차 출고 가격이 칠천 내지 팔천 요 정도 레벨에 있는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천정 쪽으로 가면 요렇게 실내 등 램프 스위치 있고요. 천정은 트윈 선루프, 앞쪽에는 넓고 뒤쪽에는 좀 좁은 선루프고요. 천정 보시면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인데 일부 요렇게 이게 뭐 화장, 화장적이죠, 요거. 근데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이요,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물휴지로 닦아도 되는 부분이에요. 요거는 여자분이 <laughs> 사모님께서 타셔가지고 얼굴에 저기 그 자외선 차단제 있죠? 이런 거에 묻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묻으면은 지저분해지는데 여기는 안 묻었어요. 괜찮아요. 여기 손길 이렇게 가니까 묻는 거죠. 저거는 이게 플라스틱이라 이게 여기도 직물이나 가죽이 됐으면은 지우기 좀 어렵죠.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지금 이거는 괜찮은 거로 봐주셔야 돼요. 자, 이씨엠 룸미러고요. 블랙박스, 모니터, 계기판 보십니다. 계기판 요렇고요. 핸들 보실게요. 핸들 무난해요. 연식이 좋으니까 핸들도 깨끗한 정도. 그런데 벤츠 S클래스 외에는 BMW 형식의 핸들이 좀 많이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S클래스보다는 수준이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고, 그거는 내가 사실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홈 부분이고, 음성 조정 버튼이고, 통화 기능, 미디어 기능, 그 다음에 요거는 차량 설정 기능 부분 이렇게 보시고요. 크루즈 컨트롤 레버는 밑쪽에 있습니다. 요렇게 요 부분이 크루즈 컨트롤이고, 요거는 요거는 요 레버는 paddle shift, 우측에는 플러스 있고, 계기판 보시고, 헤드라이트 부분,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부분, 여기 요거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될 거고요. Stop and go 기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시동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켰고요. 시동 계기판 보세요. 육만 칠천사백구십육 킬로미터 총 주행거리가 이렇고요. 조금 어둡긴 해도 지금 배터리가 <laughs> 제가 수명이 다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모니터 이렇고요. 후진 기어 변속해서 후진 상태 보실게요. 후방 카메라 상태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고요. 핸들 돌리면 가이드선 이렇게 따라 움직여 줍니다. 핸들 떨림 없고요. 깨끗해요. 엔진 소리 좋고요. 지금 워밍업이 다 안 됐습니다. 지금 막 바로 옆에서 빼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차는 정숙하고 좋습니다. 자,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 일 열 도 열고 사진 촬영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조명이 좀 부족했었는데 다시 조금 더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런대로 깨끗이 아니라 이거는 중고차에서 이 정도는 준수하다. 아주 백 점은 못 주겠는데요. 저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열로 갈게요.
자, 이 열 뒷도어입니다. 에스유브이가 되게 뒷문이 좁아요. 다 이렇게 작아요. 항상 다 그렇다 보시면 되세요. 그 대신에 연비는 지엘씨가 좋죠. 그 개념으로 보시고요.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뒷좌석에서 앞쪽 천정하고 요거 썬루프, 이거는 뒤쪽 썬루프고요. 천정은 검정색 직물이에요. 그래서 깨끗합니다. 자, 뒷좌석에서 앞좌석 보시는 각도, 대개들 이런 각, 거리에서 찍게 되는데 제가 삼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찍다 보니까 먼지가 내가 봐도 너무 지저분하게 너무 튈 때가 있어요. 아, 그럴 땐 진, 뭐 그게 저, 정직한 거고 좋은 건데 저도 민망스럽거든요, 사실 그런 거는. 그래서 아, 이거 다시 찍을까? 아니면 청소를 좀 다시 해서 할까? 그런 마음이 많, 들 때가 많아요. 지금은 거리가 한 뼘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그래서 요런 데 먼지가 있으면 이런 거 보이실 거예요. 뒷좌석, 뒷좌석이 좀 협소하긴 합니다. 사실대로 말씀드리지 지엘씨는 그래요. 그 대신에 연비는 좋습니다. 요게 소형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중형이라고 말씀드리네. 사 미터 육십육 센티미터 정도, 사 미터 칠십 센티미터 이렇게 분류됩니다. 뒷좌석에는 특별한 거는 없어요. 시트, 통풍 시트 차마다 등급별로 이거는 암레스트일 뿐 그냥 칠, 팔천만 원짜리 에스유브이인데 가격이 국산차에 비해서 비싼 거 아닌가? 아유, 요것도 제가 실수했습니다. 아기들 안전장치가 돼 있어서 요렇게 뒤에 등받이 뒤쪽에 긁힘 자국 없고요. 요런 거는 애기들 많이 안 태운 거다. 애기들 태우면요 <laughs> 발이 여기 딱 올라와요, 발이. 그래서 막 뭐 시트도 떠다 밀고 뭐. 자, 우측으로 내립니다. 우측으로 내려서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차는 예쁜데. 자, 트렁크요. 트렁크 열었습니다. 트렁크 바닥, 바닥에는 요렇게 바닥 받침이 요게 요거 사이즈로 지엘씨용으로 딱 나온 게 있네. 요거 바닥에 보면 순정 깨끗하게 오염 안 됐어요. 이게 사용하신 분 그대로 요거 받쳐놓고 쓰신 것 같습니다. 물도 흐르지 않는 상태로 돼 있고요. 밑에 들어볼게요. 바닥. 요거는 사물함. 어우, 사물함. 예비 타이어도 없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빨 맞추기가 쉽, 쉽질 않네요.
자, 맞았습니다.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 열은 폴딩 되는 스위 시트고요. 아기 시트 장착 포인트들 다 있고, 시트는 앞으로 젖힐 수 있는 거고, 요게 시트 폴딩 스위치 여기 있고요. 왼쪽에 있고, 요게 시트가 두 개로 보시면 되죠. 자, 트렁크는 그런대로, 그런대로의 면적, 용적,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상태. 전동 트렁크라는 게 다행스러운 거. 가격이 있으니까 전동 트렁크겠죠. 국산도 저렴한 차들 다 전동 트렁크로 나오는데, 예, 벤츠라는 그 마킹 때문에 차 가격이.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휘발유고요. 어, 후드 벤츠는 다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유, 허리를 굽혀야 돼. 그나마 에스유브이니까 허리 무릎을 꿇지는 않아도 되네요. 엔진 소리가 지금 휘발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아주 정숙합니다. 휘발유 승용차 같은 그런 소리. 자, 후드 열어놓고 전체 장면 담습니다. 깨끗해요. 자, 근접해서 지금 바짝 촬영 드릴게요. 엔진 소리 그대로 여러분들이 있는 대로. 성능검사 올 백 점이라는 거. 제가 엔진 보여드릴 때 성능검사 올 백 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누유 관련해서 차는 누유가 상당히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미세누유 없는 차는 사실 저는 못 봤어요. 성능검사에서 미세누유 제로 이렇게 찍어도 내가 봐, 보면은 미세누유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왜 그렇게 하냐, 이거를 따져보면은 누유가 문제가 되지 않는 수준이다. 그래서 누유까지 문제가 되는 수준이라면은 무료 수리차를 가서 받으세요. 이런 서비스 차원의 개념으로 읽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플러스 단자 나와 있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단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엔진 소리 정숙하죠. 사기통인데 사기통에 엔진 용량 제가 자막으로 표기 드렸고요. 자, 자세 한번 전체 다시 담으면서 이 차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차는 깨끗해요. 깨끗하고 준수하고 좋다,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가격은 제가 영상에도 편, 영상에도 표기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설명란에 표기 드리고, 그 다음에 댓글란에도 표기를 드려요. 그런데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가격을 쭉 보시게 해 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표기한 걸 보시려면 꾸준하게 보셔야 되죠. <laughs> 근데 가끔 가다가 그렇게 표기를 해드리는데도 가격을 못 찾으시는 분들 많으세요. 부담 없이 전화 주세요. 전화 한 통이라도 하세요. 자, 좌측면 전체 자세 담습니다. 사 미터 육십육 센티미터.